이웃의 갑작스러운 적대감, 조직 스토킹의 음모가 드러난 충격적인 이유. 오늘의 논문 주제는 매우 흥미롭고 충격적이며 현대사회에서 그 어느 때보다 숨겨진 진실이 드러나고 있는 조직 스토킹입니다. 특히 이웃의 갑작스러운 적대감이 어떻게 조직 스토킹과 연결될 수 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우리는 늘 이웃의 마당에서 나오는 소음을 듣고 저 반대편 집에서 누가 뭘 하는지 모두가 궁금해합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그들의 비밀스러운 음모가 내 집에까지 스며들 수 있다는 사실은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일입니다. 조직 스토킹 정의 및 전형적인 방식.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지속적인 감시와 괴롭힘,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시스템적인 괴롭힘입니다. 이 시스템의 가해자들은 마치 마이크로폰에 연결된 듯 주변에서 그들의 불쾌한 감정을 줄줄이 쏟아냅니다. 쟤 또 나왔네 라며 손가락질을 하며 속삭이는 모습은 정말 기이하기 그지없습니다. 마치 그들이 주연인 드라마 속 한 장면처럼 이들은 스스로를 조작할 수 있는 인형이라도 되는 듯 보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전형적인 방식 중 하나는 일상대화에 끼워 넣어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요즘 애한테 무슨 일이 있대? 전혀 관계없는 주제로 대화하다가도 불쑥 튀어나오는 공격적인 말은 정말로 어이가 없습니다. 여기에다 방금 지나가는 오토바이 배달 부대가 힘내라, 힘내 라며 다가오면 아마 그 순간 피해자는 소름이 쫙 끼칠 것입니다. 피해자는 전혀 관심이 없는데 가해자들은 스스로의 집착증을 이렇게 밖으로 표출하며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는 정말 우스꽝스럽지 않나요? 또한 가해자들은 택배기사나 공사장 인부를 이용해 전문적으로 괴롭히는 방법을 택하고 있어 아마 해당 직군의 회원가입은 필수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특별한 잔소리로 뭉쳐진 우리 조직을 위해 자발적으로 고용되었습니다. 라며 자랑스러운 가해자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창의적인가를 뽐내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 모든 행동이 도대체 어떤 초능력에서 비롯된 것인지 의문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